네, 여기서 이렇게 파인애플 무늬를 한번 떠 보겠습니다. 파인애플 한 송이만 딱 뜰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잡는 법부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이 실 자체는요, 코바늘 4호로 뜨면 딱 될 것 같아요. 4호로 뜨면 될 것 같는데, 실꼬리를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을 펼친 다음에 새끼손가락에다 이렇게 한번 감아줍니다. 감아 가지고 이렇게 엄마 손가락, 아빠 손가락 이렇게 집게 손가락 이렇게 잡아주고, 모사용 4호 바늘입니다. 한번 이렇게 감으면서 꼬리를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. 잡고는 한번 이렇게 빼주면은 사슬뜨기 한 코가 완성이 됐죠. 완성이 됐는데 여기서 5코를 할 겁니다. 2개, 3개, 4개, 5코. 5코를 한 다음에 한번 감아 가지고 한길 긴뜨기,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뜨고 사슬 한 코를 뺀 다음에 긴뜨기 또 두 번 더 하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. 네, 이렇게 됐죠. 사슬뜨기 한 코만 해가 될 게 아니라 사슬을 세 코를 할 겁니다. 하나, 둘, 세 개, 세 코를 해가지고 한 번 더 지자리다가 한 번 더 합니다. 네, 이렇게 됐죠. 이렇게 됐으면 여기서 이제 무늬가 중심이 딱 잡아졌다, 그죠? 잡아졌으면 하나, 둘, 세 개 잡아졌는데 여기서 이제 양가에 이제 무늬를 한번 떠 보도록 합니다. 코를 세워 올라갈 거거든요. 두 코를 뜬 자리에 첫 코는 사슬코 그대로 뜨고 두 번째 코에다가 긴뜨기 하나, 두 개를 뜨고 또 사슬 두 코를 뜬 다음에 긴뜨기 두 개를 뜨세요. 하나, 두 개. 이렇게 두 개를 떠주고 두 개를 떠줬죠. 그리고 하나, 두 코를 뜬 다음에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기둥을 한 코 세웁니다. 한 코 세우고 하나, 두 코를 뜨고 여기다가 또 기둥을 세워가 올라가야 되거든요. 기둥을 올려 세우고 올라가야만이 파인애플이 단단해 보이면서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. 그리고 사슬 두 코를 뜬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긴뜨기 두 개 또 지자리다가 그대로 뜹니다. 그대로 뜨면 이렇게 이제 벌어지게 돼가 있죠. 이렇게 벌어졌어요. 벌어졌는데 여기서 하나, 둘, 세 개 사슬 세 코를 뜬 다음에 요 양가에는 똑같이 뜹니다. 항상 똑같이 뜨고 가운데만 파인애플을 뜰 거예요. 가운데만 파인애플을 뜰 거니까 이렇게 기둥을 이렇게 세워주고 하나, 두 개를 하고 또 하나, 두 개를 뜹니다. 두 개를 떠주고 사슬 두 코를 뜬 다음에 여기다가 파인애플 뜬 자리를 만들어야 되겠죠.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두 번째 이렇게 단에 이렇게 만들어졌죠. 그리고 이제 하나, 둘 하고는 여기다가 풍덩 가운데다가 그대로 긴뜨기 한 길 긴뜨기를 두 번을 뜨고 하나, 두 개를 뜬 다음에 또 한 길 긴뜨기 두 번 뜹니다. 하나, 두 개 이렇게 뜨면 여기서 이제 그대로 기둥이 됐죠. 여기서는 그대로 하나, 둘, 세 개 사슬 세 코를 뜬 다음에 방향을 바꿔서 그대로 요 모양은 그대로 떠가 갑니다. 하나, 두 개, 하나, 두 개 뜬 다음에 이렇게 뜨세요. 하나, 두 개 이렇게 뜨고 사슬을 세 코를 뜨세요. 하나, 둘, 세 개. 세 코를 떠가지고 여기다가 파인애플 무늬를 이제 한길 긴뜨기를 7코를 뜹니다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코를 뜨고 또 사슬뜨기 세 코를 뜹니다. 하나, 둘, 세 개 뜨면 양쪽에 이제 똑같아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한길 긴뜨기를 두 코를 뜨고 또 사슬 두 코를 뺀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두 번 뜹니다. 하나, 두 개. 이제 이렇게 파인애플 무늬가 잘 안 쳐진다, 그죠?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, 둘, 세 개 사슬코 세 코를 떴습니다. 뜨고 이제 여기서 방향을 바꿔서 요 무늬는 양가에 똑같이 뜬다 그랬다, 그죠? 그러니까 사슬 두 코를 뜨고 또 한길 긴뜨기 두 번 더 뜨고 하나, 둘, 두 코를 뜬 다음에 두 코, 세 코를 뜨세요. 세 코를 떠가지고 한길 긴뜨기 하나 떠주고 그리고 또 사슬 한 코를 빼고 또 다시 한 코 뜨고 또 사슬 한 코를 빼고 또 다시 이렇게 사슬 한 코씩 뺐습니다. 이렇게 하고 하나, 둘, 세 개 세 코를 뜨고 이제 여기서 긴뜨기 그대로 떠줍니다. 뜨고 하나, 두 개 뜨고 또 한 개 긴뜨기 그대로 이래 가지고 이제 하나, 둘, 세 개 뜬 다음에 긴뜨기 양옆에 똑같이 뜬다 했어요. 항상 하나, 두 개 이렇게 뗐습니다. 그리고 하나, 둘, 세 개 세 코를 떠가지고 가운데다가 사슬 한 코 뜬 자리 있잖아요. 여기다가 짧은뜨기로 풍덩 이렇게 짧은뜨기로 붙여줍니다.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, 둘, 세 개. 파인애플 하나를 다 떠야 영상을 끝이 나, 다 뜨면서 끝이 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세 개 그대로 긴뜨기. 양가에는 항상 그대로 똑같이 뜹니다. 하나, 둘, 세 개 올라가는 기둥 그대로 여기도 그대로 떠주고 하나, 둘, 세 개. 네, 이렇게 똑같이 떠집니다. 가에는. 이렇게.
이제 모양이 조금 나온다, 그죠? 이렇게 파인애플 모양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, 그죠? 이렇게 해가지고 떠가지고 액세서리로 붙일 거예요. 파인애플 무늬 한 무늬가 지금 이제 다 돼갑니다. 예, 이렇게 하면 이제 마지막 파인애플 무늬가 지금 나온다, 그죠? 이렇게 해서 요 마지막이잖아요. 마지막에 이제 사슬뜨기는 끝났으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.
네, 이렇게 하고 마지막 이제 맨 위에는 반무늬만 뜰 거예요. 하나, 둘, 세 개 하고 두 코씩 하나, 두 코 하고 옆에서 또 두 코 하고 하나. 네, 이렇게 해서 파인애플 무늬가 다 끝이 났어요. 여기서는 긴뜨기로 한 코를 해줘야겠네. 양쪽에 똑같이를 해주려고 하면, 그죠? 이렇게 해서 파인애플 무늬가 다 끝이 났는데요. 요 무늬를 이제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. 목도리를 다 뜬 다음에 이 무늬 자체를 이렇게 끼우면 되겠죠. 파인애플 무늬를 이렇게 목도리에다가 무늬를 안 넣고 모두 다 가드뜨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끼워 줄 겁니다. 요 바늘로 가지고 이렇게 끼우면 무늬가 멋지게 되죠. 이렇게 하나 액세서리용으로 이렇게 무늬를 하나 떠가지고 끼워 줄 겁니다. 네, 요 파인애플 무늬는요, 지금 현재 요 목도리뿐만이 아니라도 어느 옷에라도 떠가지고 끼우면 됩니다. 이렇게 떠가지고 끼우면 되니까 액세서리용으로 한번 떠보세요. 네.